한여름밤 서울의 한적한 주택가. 이곳에 사는 서른 중반의 직장인 이정호는 피곤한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왔다. 고된 회사 생활 끝에 그의 유일한 위안은 퇴근 후 집에 돌아와 많은 네티즌이 모여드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다. 이정호는 초자연적인 현상과 공포 이야기에 매우 관심이 많았다. 특히 대한민국 인터넷에서 잘 알려진 공포 게시판에는 그를 설레게 하는 수많은 이야기가 있었다. 그러나 정호는 이날 자신이 겪게 될 무서운 경험이 모든 인터넷 공포썰을 초월할 것이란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다. 그날 저녁 정호는 언제나처럼 컴퓨터 앞에 앉아 소주 한 잔을 마시며 공포 게시판을 둘러봤다. 새로운 이야기가 올라오지 않은 것을 보고 아쉬워하던 찰나 그는 잠시 자신의 이야기를 적어보기로 결심했다. 그가 살던 집은 부모님께 물려받은 오래된 단독주택이었다. 이 집에는 종종 이상한 소리가 들리곤 했으나 오래된 집에서는 흔한 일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왔었다. 정호는 사람이 가장 섬뜩하게 여기는 순간, 즉 집안에서의 미스터리한 경험을 공유하기로 했다. 그는 최근 들어 특히 거슬리는 현상이 있었는데 매일 밤 한 시가 되면 집의 복도 끝 창고에서 들리는 정체불명의 소음이 그를 괴롭혔다. 딱딱거리는 소리와 함께 가구를 끄는 듯한 소리가 들렸지만 막상 불을 켜고 가보면 아무런 흔적도 찾을 수 없었다. 그는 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은 없다는 생각으로 이를 무시하려 했다. 하지만 그날 밤은 달랐다. 정호가 호기심에 자신이 겪은 이야기를 공포 게시판에 적고 있던 중이었다. 갑자기 그의 컴퓨터 모니터가 깜빡이며 꺼졌다. 이 앞까지는 단순 전기 문제로 생각할 수도 있었지만 뒤따라서 들린 소리가 그의 의심을 확신으로 바꾸었다. 너무나도 익숙한 딱딱거리는 그 소리였다. 그러나 이번에는 복도 끝 창고가 아닌 바로 그의 방문 앞에서 들리기 시작했다. 정호는 침착하려 애썼지만 뭔가가 방문 앞에 있다는 사실이 그를 둔감하게 만들었다. 그는 천천히 문고리를 잡고 돌렸다. 현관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는 문지방 위에 마치 처음 보는 듯한 차가운 기운이 느껴졌다. 더 무서웠던 건 이내 그가 문을 완전히 열자마자 방문 바닥에 한 손도 익숙치 않은 손편지가 떨어져 있었다. 편지를 열어보니 휘갈겨진 손 글씨로 나를 기억해? 라고 적혀 있었다. 이 다섯 글자는 정호의 머릿속을 혼란에 빠뜨렸다. 과거 스토킹을 당해본 적도 누군가에게 원한을 샀던 기억도 없었다. 그저 평범한 회사원이던 그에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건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다. 이후 며칠간 정호는 이 경험을 무시하려 애썼다. 하지만 매일 밤 한 시가 되면 그 딱딱거리는 소리는 어김없이 반복되었다.
그는 더 이상 이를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전문적인 고스트헌터의 도움을 받기로 했다. 고스트헌터는 그 집을 조사하더니 그곳이 과거에 일어난 어떤 사건이 중심지였다는 것을 알렸다. 그 사건은 오래전 이 집의 이전 주인이 벌였다는 끔찍한 범죄와 관련이 있었다. 그들은 이 집에서 어린 소년을 납치하고 그 소년이 탈출하지 못하도록 창고 안에 감금했던 것이다. 소년은 결국 창고 안에서 쓸쓸하게 생을 마감했다. 더 섬뜩한 것은 그 사건 이후 이 집에 사는 사람마다 매일 밤 특정 시간이 되면 아이의 혼이 이 집을 떠돌며 도움을 청하고 있다는 이야기였다. 정호는 그 이야기를 듣고 더 이상 이 집에 살 수 없다는 결단을 내렸다. 그는 이사를 계획하고 새 보금자리를 찾았다. 하지만 이사를 위한 짐을 싸고 있던 마지막 밤, 두려움과 호기심이 뒤섞인 느낌의 마지막으로 창고 문을 열기로 결심했다. 창고 문을 열자 그는 이전에 본 적 없는 낡은 일기장 하나를 발견했다. 그 일기장은 모두 소년의 손 글씨로 적혀 있었다. 그곳에는 자신이 창고에 감금된 후 벗어나기 위해 몸부림치던 날들, 탈출을 꿈꾸던 작은 희망과 결국 좌절 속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된 이야기가 상세하게 적혀 있었다. 정호는 일기장을 통해 소년의 고통을 실제로 느끼고는 최소한 그의 넋을 기리기 위해 일기장을 잘 보관해두기로 결심했다. 이사를 가던 날 정호는 마지막으로 창고 안에 남아 소년의 혼을 기리기 위해 짧은 기도를 올렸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더 이상 집에서 들리던 소리는 사라졌다. 정호는 비로소 자유를 느꼈지만 그의 기억 속에는 언제나 그 소년의 이야기가 어둠 속에서 그와 함께했다. 인터넷에 자신의 경험을 적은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끝맺었다. 과거의 기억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여전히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어느 무더운 여름날 나와 내 가족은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했다. 집은 서울 외곽의 작은 동네에 위치한 오래된 아파트였다. 아파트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건축된 낡은 건물로 외관은 세월의 흔적이 느껴졌으나 내부는 리모델링이 되어 우리의 새 출발을 기쁘게 맞이해 주었다. 이사를 끝내고 모든 짐을 정리한 후 나는 주변을 탐험하기로 했다. 아파트 근처의 낡은 놀이터에서 바람에 흔들리는 쇠로 만든 오래된 그네를 발견하고 갑자기 소름이 돋는 기분이 들었다. 며칠 후 귀가하던 중 놀이터에서 검은 그림자를 느꼈지만 가까이 가니 아무도 없었다. 뒷목에 차가운 기운이 느껴졌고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다. 그날 밤 나는 그 놀이터에서 한복을 입은 여자아이와 마주치는 악몽을 꾸었다. 그녀는 나에게 다가왔고 공포감에 발이 움직이지 않았다. 그 이후로 나는 같은 꿈을 반복해서 꾸었고 마침내 동네 어르신들에게 이 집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삼십 년 전 그곳에서 한 가족의 딸이 사고로 사망했던 사건이 있었다. 이후 놀이터는 기이한 현상이 계속되었다고 했다.
그날 밤 나는 다시 꿈을 꿨고 이제는 놀이터를 벗어나는 악몽이었다. 아내와 이야기를 나눈 후 우리는 결국 이사를 결심했다. 이사 전날 밤 나는 죽기 전에 여자 아이와 대화를 나누었다. 그녀는 가족의 학대에 의해 목숨을 잃었으며 나에게 도와달라고 했다. 신고하고 사건이 재조명되었다. 결국 그녀의 가해자는 법적 처벌을 받게 되었고 나는 그녀가 평화를 찾았다고 느꼈다. 이후 나는 그녀가 꿈속에서 웃으며 나를 바라보는 꿈을 꾸게 되었고 이제는 더 이상 공포가 아닌 행복한 얼굴로 나타났다. 세 번째 이야기. 밤이 깊어지는 어느 날 난 항상 그랬듯이 인터넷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며 시간 죽이기를 하고 있었다. 각종 유머글, 뉴스를 읽으며 지루한 시간을 보내던 중 유독 주목을 끄는 제목의 게시글이 눈에 들어왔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경험을 하셨다면 이곳에 공유해주세요. 라는 제목이었다. 나는 클릭해 보고 싶었다. 대체 어떤 사람들이 어떤 경험을 공유했길래 이렇게 많은 댓글이 달려있는지 궁금해졌다. 게시글을 클릭하자 마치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겪은 이해할 수 없는 경험들을 적어놓고 있었다. 그중 단연코 가장 인기 있는 글은 숲속의 가로등이라는 제목의 글이었다. 글쓴이는 캠핑을 좋아하는 남성으로 어느 날 회사 일에 지쳐 도대체 어디서든 혼자만 이 시간을 보내고 싶어 어느 날 혼자서만 갈 수 있는 깊은 산속으로 캠핑을 떠나게 되었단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캠핑장을 예약하고 주변에 사람이 있는 곳으로 떠나겠지만 글쓴이는 무작정 사람이 없는 깊은 산속을 택했다. 그는 지피에스와 지도를 참고해 누구도 잘 찾지 않는 곳으로 향했다. 숲속길을 걸어 들어가며 점점 깊숙이 들어가자 나무들 사이로 햇빛조차 거의 들어오지 않는 어두운 길이 펼쳐졌다. 그 어둠 속에서도 그는 무서움보다는 오히려 홀로 있을 수 있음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렇게 몇 시간을 걸어 도착한 한적한 공터에 텐트를 치기 시작했다. 텐트를 설치하고 음식도 조리한 후 해는 이미 지고 숲속은 완전히 어둠에 감싸였다. 밤이 깊어지면서 이상한 기분이 그를 휘감기 시작했다. 바람 소리, 나뭇잎 스치는 소리, 동물들의 울음소리 등이 그를 긴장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그는 그런 기분을 애써 무시하려 했다. 홀로 있는 자유를 누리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갑자기 텐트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처음엔 바람 소리가 강하게 스쳐 지나가는 소리로 생각했지만 그 소리는 점점 그의 텐트를 향해 가까워지는 듯 했다. 그는 긴장 속에서 조심스레 텐트 지퍼를 열어 밖을 살폈다.
그런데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다. 깊은 숲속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가로등이 서 있었던 것이다. 그것도 매우 밝은 빛을 내며 마치 도심 한복판에 있는 듯한 가로등 말이다. 가로등 밑엔 아무도 없었다. 그는 도대체 이 가로등이 어떻게 여기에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춥고 외진 산속의 전기는 어떻게 오는 것인지도 의문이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그를 불안하게 만든 것은 그 가로등의 존재가 아니라 그 가로등 밑에서 일어나던 기묘한 일들이었다. 그는 가로등 쪽으로 조금 더 다가가서 살펴보기로 했다. 뭔가에 홀린 듯 가까이 다가가던 그는 가로등 밑에서 뭔가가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것을 목격했다. 어둠 속에서 빨리 움직이는 실루엣이었다. 순간적으로 그는 소름이 쫙 돋았지만 더 가까이 다가가 그것이 단순한 착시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로 마음을 먹었다. 가까이 다가가자 그 실루엣은 확실히 사람의 형체였다. 그러나 그 모습은 굉장히 왜곡된 듯 이상하게 비틀리고 본래 사람의 크기보다 훨씬 작고 왜소했다. 그것은 가로등 밑에서 맴돌다 그를 발견하곤 눈을 맞추고는 갑자기 사라졌다. 그 순간 그는 본능적으로 더 이상 이곳에 있어선 안 된다는 강한 느낌을 받았다. 너무나도 두려운 마음에 텐트를 챙겨 서둘러 그 자리를 떠나려 하던 그는 더욱 끔찍한 것을 발견했다. 텐트를 쳐놓은 곳 주변 나무들에 사람 손자국이 남아있는 것이었다. 그것도 한두 군데가 아닌 주위를 둘러싼 나무 거의 대부분에 그 흔적이 새겨져 있었다. 거칠게 구부러진 손 자국들은 마치 깊숙한 절망 속에서 탈출하려는 듯한 모습으로 나무에 찍혀 있었다. 더 이상 망설일 겨를도 없이 그는 서둘러 짐을 챙겨 그곳을 떠나기 위해 발걸음을 재촉했다. 그러나 숲속은 이미 밤의 어둠에 휩싸여 길을 잃기 십상인 상황이었다. 그의 마음은 점점 더 급해지고 신경은 극도로 예민해졌다. 희미한 달빛과 휴대폰 플래시를 의지해 길을 찾아 나서던 중 그는 다시 한번 그 가로등의 빛을 보게 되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빛이 처음 본 장소와는 다른 방향에서 비춰오고 있었다. 그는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다. 도대체 가로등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방향에서 나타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그는 그저 돌아가는 길을 찾고 싶었다. 그런데 그 순간 그는 깨달았다. 이곳에선 돌아가는 길이란 것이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그리고 그 사실이 주는 절망감은 그를 더욱 무겁게 짓누르기 시작했다. 그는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 의식적으로 자신을 진정시키려 노력했지만 갑자기 자신의 스마트폰이 갑작스레 꺼졌다. 배터리가 충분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다. 그 상황은 그를 절망적으로 만들었다.
한참 동안 방향을 잡지 못한 그는 피로가 몰려와 잠시 나무 밑에 앉아 고개를 기대고 있었는데 잠에서 깨어보니 어느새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다. 그는 다시 한번 방향을 잡아 걸어가기 시작했는데 다행히도 어제가 아닌 오늘 아침은 좀 더 밝게 느껴졌다. 그렇게 숲속을 겨우 빠져나와 고개를 들어보니 어느새 자신이 처음 들어갔던 길로 돌아와 있었다. 그는 그대로 다시는 이곳에 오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집으로 돌아왔다. 그 후로 시간이 지나 많은 날들이 흘렀지만 그날의 경험은 마치 어제 일을 떠올리는 것처럼 생생하게 그의 기억 속에 남아있었다. 그 가로등과 그 왜곡된 실루엣, 나무에 새겨진 손자국들, 그것은 단순한 꿈이나 상상으로 치부하기엔 너무나도 현실적으로 다가왔다. 그는 그 후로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 경험을 공유하며 자신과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이 있는지 찾기 시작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경험을 믿지 않았고 일부는 단순한 설화나 줄거리 없는 이야기라며 비웃기도 했다. 그러나 몇몇 사람들은 그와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댓글을 남기기 시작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또 다른 공포로 가득 차 있었다. 그 후로도 그는 시간이 날 때마다 산책을 즐기긴 했지만 절대 혼자서는 깊은 숲속으로 들어가지 않았다. 그날의 기이한 경험은 그에게 깊은 경각심을 심어주었으며 사람들은 그에게 더욱더 주변 환경을 잘 살피고 주의할 것을 당부했다. 이 글은 결국 커뮤니티에서 점점 더 퍼지며 한동안 화제를 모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경험을 자유롭게 공유하는 공간이 되었다. 그러나 그 글을 읽은 사람 중 몇몇은 애써 그 진실을 알고 싶어 그곳으로 떠나기도 했다. 그 이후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다만 확실한 것은 그 글쓴이는 그 산 속으로 다시는 가지 않았다는 것이다.